안녕하세요. 보컬트레이너감동입니다.
보컬 트레이너 우승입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내용은요. 여러분들도 뭐 노래 연습하실 때, 발성 연습하실 때 뭔가 팁 같은 거나 연습 방법들 이런 거 궁금해 하시잖아요. 근데 이미 유튜브에 다 올려놨어요. 무슨 말이냐면은 여러분들은 뭔가 특별한 방법을 통해서 노래가 늘고 싶고 뭔가 특별한 방법을 빨리 연습을 하면은, 훈련을 하면은 노래가 는다고 생각하시잖아요. 절대 아니에요. 정말 하수 생각이에요. 완전 최하수의 생각이에요. 정말 노래를 열심히 하고 고수들은 어떤 생각을 하냐면은 그런 방법들은 정말 기초적인 거고 마인드가 더 중요해요. 마인드가. 근데 이런 마인드들을 선생님들이 자꾸 심어주지 않고 방법들만 알려주면은 저는 그거 진짜 사기라고 생각해요. 정말로 참된 선생님이 아니라 생각해요. 무슨 예를 들어 뭐 노래를 배우러 왔는데 뭐 방법 알려주고 연습시켜오고 절대 아니라 생각해요. 왜냐면은 연습은 정말 단순해요. 방법도 단순하고. 근데 그거를 알려준들 그 학생이 늘까요? 물론 소리적으로는 좀 늘 수 있겠지만 그 이상으로 절대 못 가요. 왜냐면은 이 학생들이 노래를 배울 때 방법들을 알려줬는데 이 친구가 어차피 방법을 어디다 써야 될지도 모르고 그 다음에 학원 와서는 아니면 연습실에 와서만 연습 잠깐 했다가 집에 가면 안 한단 말이에요. 절대 응용이 안 돼요. 그리고 이 연습을 해가지고 노래 어느 부분에 쓰는지 이런 것도 절대 모른단 말이에요. 잘 설명을 뭐 해줘도 잘 몰라요, 학생들은. 그렇기 때문에 연습 방법들 이런 거는 알려준 다음에 꾸준히 연습을 시켜줘야 되는 부분이고, 그 연습 방법을 꾸준히 할 수 있게끔 본인이 혼자 할 수 있게끔 동기부여해주는 정신교육들이 훨씬 원래는 중요해요. 근데 연습 방법만 알려주고 연습해와 이거는 솔직히 되게 무책임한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뭐 제가 좀 알려드릴 거냐면은 마인드에, 노래를 연습할 때 마인드를 어떻게 가져야 되는지 이거에 대해서 좀 알려주려고 해요. 제가 옛날에 노래를 연습할 때 어떤 생각이었냐면은 똑같아요, 여러분들이랑. 어떤 연습 방법을 배운 다음에 이거를 조금 하고 놀고 조금 하고 놀고 어느 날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내가 왜 안 늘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맨날 연습을 하는 것 같은데. 근데 중요한 거는 조금 조금 한 게 나는 연습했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솔직히 말하면. 근데 그 이후로부터 어떻게 연습을 했냐면은 머릿속에 95%를, 생활에서 95%를 예를 들어 호흡법이다. 호흡만 생각을 하는 거야. 95%를. 알바하면서도 호흡 다시 한번 해보고 이 될 때까지 하는 거죠. 그냥 시간을 투자해갖고 다른 거 안 하고 노래도 안 했어요, 그냥. 그 다음에 95%를 생활에서 호흡만 연습하고, 허밍이면은 또 호흡 된 다음에 허밍만 또 95% 머리에 채워갖고 허밍만 하루 종일 하고, 시간 날 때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떤 게 몸에 배웠냐면, 어떤 게 이제 몸에 배이고 연습이 됐냐면은 꾸준하게 나도 모르게 연습 시간을 정해놓지 않고도 평소에 계속하고 있는 거예요, 연습을. 그러면서 지금 같은 경우는 제가 어떤 연습을 하냐면은 노래 연습을 안 하면서 노래 실력을 max로 올려놓는 연습을 해요. 아예 노래 연습을 안 하고선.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제가 말할 때, 지금 말할 때나 아니면 평소에 생활할 때 호흡 연습이나 아니면 말할 때 목 풀거나 이런 것들을 꾸준히 해놓는 거예요. 그냥 생활에 녹여져 있는 거죠. 그러니까 생활 마인드 자체를 바꿔놓으셔야 돼요. Life style을 아예 바꿔놓으셔야 평소에 말할 때나 뭐 평소에 뭐 운전하거나 평소에 뭐 알바하거나 이럴 때 항상 내 환경에 맞게 연습을 할 수 있게끔 몸이 바뀌어 있어야 된다는 거죠, 마인드가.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옛날에 제가 오락실에서 알바한 적이 있는데 오락실 알바할 때 하루 종일 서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하루 종일 호흡 연습을 하는 거죠. 서 있으니까 올바른 자세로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뭐 내가 말하는 직업을 많이 갖고 있어. 뭐 텔레마케터야 알바로. 그러면은 말할 때 계속 목이 풀리는 성대 포인트로 말을 하는 습관을 기르고 이런 라이프 스타일이 바뀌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연습실에 딱히 가지 않아도 발성 연습 자체는 정말 max까지 올라올 수 있어요. 이거를 제가 지금 실험을 해보고 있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올바른 포인트로만 계속하고 올바른 방법들, 그다음에 앉아있을 때도 올바른 자세로 호흡 연습하는 방법들, 이런 걸 생활에 녹여가지고 연습하는 방법들을 제가 실험을 해봤고, 그다음에 학생들한테도 그걸 지금 말해주고 있고 학생들도 그렇게 똑같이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마인드만 바꾸고 라이프 스타일만 좀만 바꾸셔도 노래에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됩니다. 연습 방법 제가 맨날 뭐 유튜브에다가 막 되게 많잖아요. 팁 영상 올려놓고 유튜버들 보면은 뭐 조회수를 아무래도 많이 얻고자 뭐 자극적인 영상들 5분 안에 뭐 고음 올리기, 뭐 가성으로 진성 바꾸기, 뭐 여러 가지 되게 많잖아요. 근데 그런 거 많이 보시지 말고 정말로 쉬운 거 없어요, 세상에. 어려워도 조금씩 차분하게 기초부터 쌓아가는 게 어떻게 보면 나중에 후를 봤을 때 단시간이 아니고 나중에를 봤을 때 정말 여러분들이 원하는 퀄리티 있는 소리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우승 트레이너도 평소에 연습하는 거, <clears throat> 뭐 평소에 틈틈이 하는 거 이런 걸 좀 얘기해줘봐.
네. 일단 제일 좋은 거는 호흡이랑 압력 같은 경우는 서 있을 때나 앉아 있을 때나 언제든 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그냥 버릇처럼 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그래서 저도 네네.
그러니까 호흡법 같은 건 평소에 꾸준하게.
네, 뭐
그렇죠 여러분, 뭐 호흡법 연습하신다고 맨날 시간 정해서 하시잖아요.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절대. 왜냐면 호흡법 자체는요 몸으로 익히는 거기 때문에 우리 사람 습관 바꾸는데 며칠 걸린다고 하죠. 17일 이상 걸린다고 하잖아요. 이 버릇이 단시간에 안 바뀌어요. 근데 우리가 연습 시간 정해서 자꾸 하다 보면 안 돼요 절대. 왜냐, 말할 때는 또 흉식 호흡하고 있을 거란 말이야. 복식호흡이 아니고. 되겠어요? 안 되죠. 그러니까 이거 좀 습관이 바뀔 때까지 좀 머릿속에 계속 95% 오늘 난 진짜 복식호흡을 끝낼 거야, 2주 안에 끝낼 거야, 이런 생각으로 정말 하시는 게 좋아요. 또
그래서 요거를 기반으로 어떤 연습이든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호흡이랑 압력은 거의 기본 베이스로 깔고 가신다고 보시면 좀 좋고요. 웬만하면 제일 좋죠, 그게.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전철이나 버스를 이용하게 되는데 뭐 lip trill이나 허밍을 하게 되면 시끄럽기 때문에 좀 눈치가 보이잖아요. 그래서 가능한 보컬 프라이로 많이 푸는 편이에요. 그래서 요즘에 사실 마스크가 필수인데 마스크까지 끼면 입 벌린 것까지 잘 안 보이기 때문에 네, 하품하는 것처럼 하면서 이제 보컬 프라이를 하는 연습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
그치. 그치, 그치. 여러분 이런 게 중요한 거예요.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를 쓰기 때문에 마스크에 써있는 환경을 이용해서 또 연습을 하는 거잖아요. 이렇게 라이프 스타일 자체가 발성에 노래를 정말 나는 직업으로 하고 싶거나 노래를 정말 실력을 여기 높이고 싶으신 분들은 항상 생활 속에 자기 환경에 맞게 녹여내야 돼요. 연습 시간을 정해놓고 하시면 안 돼요, 절대. 그거는요, 본인 만족만 높아요. 내가 오늘도 뭘 했구나. 여러분 아시죠? 공부 안 했지만 숙제나 아니면 대충 이렇게 막 해가지고 오늘도 시간을 때웠어. 아, 정신적으로는 아, 오늘도 난 뭔가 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생각해보세요. 된 게 없어요. 시간 낭비란 말이에요. 정말로 알짜배기로 평소에 생활에 녹여내는 게 중요하답니다. 또 뭐 있어 하는 거? 보컬 프라이랑 또
그 다음에 이제 고음을 뚫기 위해서 간단하게 이제 헤드를 풀기 위한 호흡법을 따로 이제 개발해서 하고 있는데, 네네.
호흡이랑 보컬 프라이랑 평소에.
코로, 아, 네.
그거는 다음 시간에 방법을 알려주는 걸로 영상으로.
요거는 네, 다음 시간에, 네, 그쵸. 네.
그렇구나. 어쨌든 저 같은 경우도 제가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피아노 사용하지 말라고 하잖아요. 저 같은 경우도 평소에 뭐 허밍이나 lip trill 그런 거밖에 안 해요. 목으로 할 수 있는 거는. 근데 뭐 영상 보셔도 뭐 가수분들도 다 lip trill 하고 있고 <laughs> 허밍하고 있고 그렇잖아요. 다른 거 안 한단 말이에요. 그 말은 결국에 뭐죠? 다른 연습 방법들이 그렇게 많이 필요할까? 한 번쯤 현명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로. 어느 정도. 그리고 진짜 웃긴 건 뭐냐면 심지어 허밍이랑 lip trill도 제가 왜 많이 안 해도 된다고 <laughs> 말씀을 드리냐면 말하는 것만 잘하면 된다고 하는 이유가 제가 야간에 치킨집을 간 적이 있는데 이제 친구들이랑 이게 선생님들이랑 치킨집을 간 적이 있는데 뒤에서 어떤 남자가 소리가 진짜 시끄러워, 말하는 게. 아! 막 이러면서 막 진짜 술 취해가지고 막. 근데 그 생각을 하는데 충격을 받은 게, 야, 이거 노래한다 치고 노래 연습한다고 가수하겠다는 학생들이 이 술 취한 사람보다 목소리가 작은데 <laughs> 잘 생각을 해보니까 이 사람들은 말할 때 막 크게 말하고 하니까 이게 말하는 게 생활에 녹여져 있다 보니까 발성 자체가 몸에 배어있는 거죠. 하고 제가 학생들이나 이제 선생님들한테 막 뭐라고 한 적이 있어요. 야, 술 취한 사람보다 소리가 안 나오면 어떡하냐 이러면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laughs> 소리적인 거는 정말 어느 정도예요, 여러분. 방법을 많이 알려고 하지 마세요. 한 방법이라도 꾸준히 하시는 게 좋고 정말 생활 속에 녹여가지고 꾸준하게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리고 싶었던 건 예전부터 제가 정말 생각을 해놨던 거였는데, 정말 생활 속에서 녹여내셔가지고 환경에서 연습 방법을, 자기만의 연습 방법들을 찾아가지고 꾸준히 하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연습 방법 자꾸 보신 다음에 조금 하고서 뭐 하고 조금 하고서 절대 안 늡니다, 여러분. 차라리 말이라도 많이 하시는 게 나아요. 래퍼들이 그래가지고 랩을 많이 하고 말을 많이 하다 보니까 목이 항상 잘 성대가 붙어 있잖아요. 그런 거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좀 현명하게 연습하시는 좀 방법이랑 생각을 좀 평소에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할 말 있어?
<clears throat> 아, 네. 저는 뭐, 네. 말씀드린 것처럼 자기 만족에 그치지 마시고, 네. 조금 더 다른 사람은 더 뭔가를 하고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시면서 좀 더 분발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알겠어. 어쨌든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